제천국제음악영화제 오억원 마이너스에 책임공방 소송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예산 십억을 증액하라고 해서 총 삼십억으로 다음 달부터 가수 불러 놀먹자를 할 계획입니다. 나사가 잔뜩 풀린 국민의힘 일부 시의원은 집중호우 국가재난 시국에 영화제나 홍보하는 것으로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업자들에게 가수만 불러 공연하는 것이 무슨 영화제냐며 많은 시민들이 돈장난을 의심하고 있는 가운데 예산을 세워준 국민의힘 시의원들은 책임감 없이 열중쉬어만 하고 있습니다. 김창규 제천시장은 초창기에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오억원 마이너스에 책임을 묻고 개혁을 하려고 했으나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시장을 압박한 것으로 뒷배경에 누가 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일부 직원들의 넝마주의 거지 패션과 태도 불량에 대해 지적 하나 할 수 있는 시의원이 없어 입은 다물고 세비만 축내고 있어 일거리 없는 지역업체 사장들과 집중호우 피해 시민들, 우박 피해 농민들의 한숨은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오억원 마이너스에 책임공방 소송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예산 십억을 증액하라고 해서 총 삼십억으로 다음 달부터 가수 불러 놀먹자를 할 계획입니다. 나사가 잔뜩 풀린 국민의힘 일부 시의원은 집중호우 국가재난 시국에 영화제나 홍보하는 것으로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업자들에게 가수만 불러 공연하는 것이 무슨 영화제냐며 많은 시민들이 돈장난을 의심하고 있는 가운데 예산을 세워준 국민의힘 시의원들은 책임감 없이 열중쉬어만 하고 있습니다. 김창규 제천시장은 초창기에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오억원 마이너스에 책임을 묻고 개혁을 하려고 했으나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시장을 압박한 것으로 뒷배경에 누가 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일부 직원들의 넝마주의 거지 패션과 태도 불량에 대해 지적 하나 할 수 있는 시의원이 없어 입은 다물고 세비만 축내고 있어 일거리 없는 지역업체 사장들과 집중호우 피해 시민들, 우박 피해 농민들의 한숨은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